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하면서 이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23장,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우리의 입술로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이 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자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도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 저와 함께 있는 그 자리에서 큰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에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한 주 동안 각자의 삶을 살아가다가 이 금요일 한글날 이 휴일에 이 새벽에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한 주 동안 나의 닫혀진 마음이 있다라면 상처받고 또 흠이 되어서 눌려있는 나의 마음이 있다라면 이 시간 주님이 말씀하신 그 음성에 따라 회복되어지고 다시 채워지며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긍휼하심의 능력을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마음으로 이 시간 귀를 기울이고 입술의 고백으로 기도하며 말씀을 듣겠사오니 그 말씀에 응답하는 나의 삶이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디도서를 새롭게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이 디도란 이름이 성경에 많이 언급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디도가 누구냐라고 물어본다라면 길게는 대답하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성경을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사도 바울을 전도여행할 때 함께 다녔던 사람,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이것도 대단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그가 어떤 사람이며 그 하나님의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울과 디도를 보게 되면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영화 감독이죠. 이 봉준호 감독과 배우 송강호 씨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두 사람은 20년 넘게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함께 만나게 되면 참 놀라운 일들이 만들어지는데, 영화 살인의 추억, 괴물, 설국열차, 최근에는 기생충이란 영화로 아카데미 사관왕을 차지하게 되는데, 늘 이 두 사람이 만나게 되면 흥행이라는 꼬리표가 늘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봉준호 감독이 기자와 인터뷰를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복잡하고 어려운 영화일수록 송강호 선배님을 떠오르게 됩니다. 이만한 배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고 신뢰하며 어떤 역할을 부탁하더라도 조금의 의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저는 정신적으로 의지하는 배우가 송강호 씨입니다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이 두 분처럼 바울 그리고 디도가 그렇습니다. 바울에겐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아끼고 소중히 여겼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아들들이라고 말하죠. 디모데와 디도입니다. 사실 이 두 사람은요, 이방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지만 이 두 사람의 성격과 일을 처리하는 방법이 너무나 다릅니다. 디모데는 그 성품이 유순하고 온유하여서 아주 섬세하고 애정을 담아서 사역을 감당했다라면 이 디도는 그 반대입니다. 아주 과감하고 어려운 일을 맡겨도 시원시원하게 일을 처리합니다. 어떤 일을 맡겨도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바로 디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이 봉준호 감독이 어려운 역할을 생각할 때마다 이 송강호란 배우를 찾는 것처럼 이 바울에게도요, 자신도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운 문제 앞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찾는 사람이 바로 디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그러한 디도를 이 그레데 섬에 부른 이유가 잘 나와 있는데요. 1장 12절입니다. 그레데인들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장이라 하니 이 증거가 참되도다. 이 그레데 섬 사람들은 항상 거짓말하며 악한 짐승이며 거기에 매일 게으름을 피우는 아주 불성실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말은 바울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레데인들 중에 한 사람이 말했다는 것입니다. 팩트죠. 그래서 그런지 그레데란 의미가 버려진 섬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갖추어져 있지 않은 이곳에 지금 바울은 디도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같은 위치에 놓여졌던 디모데는 시스템이 다 갖추어져 있는 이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웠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요, 재정도 인원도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탄탄한 교회입니다. 무엇보다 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3년 동안 머무면서 두란노 서원을 만들게 되고 그곳에서 그들을 가리키고 양육하여 부흥시킨 곳이 바로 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 디모데로 담임 목사를 세우고 그것도 모자라서 실제적인 목회의 매뉴얼들을 기록하여서 디모데 전서와 후서로 편지를 써 그를 위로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저께까지의 말씀 아니었겠습니까? 반면에 디도에게는 그레데는 도시가 아닙니다. 섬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기꾼들이며 서로가 서로를 악한 짐승이라 그런 성품이 굉장히 폭력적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이 그레데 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에 가서 지도자를 세우고 힘을 다해 교육하며 교회의 조직을 만들어 나가라 이야기하는데, 아무리 디도라 할지라도 사람인지라 막막했을 거라는 겁니다. 굉장히 마음이 복잡했을 거예요. 여러분, 농사가 잘 되려면 무엇보다 그 땅이 비옥해야만 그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지는 씨는 30배, 60배, 100배의 놀라운 결실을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길가나 가시덩굴에 씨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땅 가운데에 싹이 나는 것 자체도요, 매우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레데 섬은 영적인 토양이 아주 척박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곳에 지금 디도를 보내면서 하는 말이 3절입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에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참 바울이 글을 잘 쓰죠. 지금 하는 말이 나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은 전도이다. 너도 잘 알지. 오랜 시간 나와 함께 그것을 보지 않았느냐. 그 같은 믿음에 따라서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를 쓰고 있노라. 이 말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직분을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가르쳐라. 그러면 반드시 자라고 싹트고 그곳에 뿌리가 내려져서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가 맺어질 것이다. 그러니 내가 지금 너를 그레데에 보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이 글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설득력이 있죠. 그에게서 반박할 말이 떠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문제는요, 현실을 바라보면 여전히 두렵고 답답한 마음이랄 것입니다. 그곳에 아는 사람도 없고요, 또 그 만나는 모든 사람들 하나하나가 거짓말쟁이며 서로가 서로를 악한 짐승이다 말했던 그러한 곳에 가서 지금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두렵고 답답한 마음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그 디도의 마음이 요즘 저희 목회자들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저와 또 담임 목사님 그리고 우리 많은 우리 부목사님들이 늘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라도 양육하고 가르칠 수 있을까? 이 믿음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아름다운 믿음으로 이어나갈 수 있을까? 매일 고민하고 회의를 갖습니다. 그렇게 매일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데 문제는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토양이 여러분 어떤 토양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 혹시 SBNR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영어의 약자인데 Spiritual but not Religious란 이 단어의 앞글자를 따온 말입니다. 해석해보면 나는 영성에는 관심이 있지만 조금도 교회에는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서구 사회에서는 SBNR이란 말을 수년 전부터 사용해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많은 사람들이 나는 SBNR이야 라고 표현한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 북미, 이 미국에서는 5분의 5명 중에 1명꼴로 자신을 SBNR이라고 스스로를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일까? 아마도 교회라는 그 이름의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예수는 좋지만 교회는 가기 싫다라고 말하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 코로나가 시작되고 비대면 예배가 지어지면서부터 소위 우리가 가나안 성도라 말하죠. 그 예수는 믿지만 교회는 가고 싶지 않다라는 그 가나안 성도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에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척박한 토양에서 우리가, 목회자가, 또 부모님들이, 또 지도자들이 어떤 것을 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 질문 앞에 지금 하나님은 바울의 입술 통하여서 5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있는 그 자리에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이 구절, 짧은 구절에 많은 것이 담겨져 있죠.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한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그레데에 놓여진 그 한 사람, 바로 디도와 같은 사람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척박한 땅을 비옥한 밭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여러분 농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곡괭이를 손에 들든, 그것이 없으면 직접 손으로 구덩이를 파든 그것을 감당해낼 그 농부가, 그 단 한 사람의 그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구절에서는요, 많은 사람은 말하지 않습니다. 디도 한 사람을 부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헌신적이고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끝까지 따르는 그런 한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필요 없다는 이유는 뭐냐면 물이 흘러가듯이 편승하면 쉽습니다. 남이 시키는 대로 그 일만 하는 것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사람으로서는 이 세상을 바꿔나갈 수 없다는 것인데, 디도와 같이 헌신하며 진리를 끝까지 따라가는 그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때문에 무너진 가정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고, 기울어진 재정의 상태를 다시 채워 넣을 수 있으며, 공허해진 신앙의 그 마음들을 다시 불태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한 사람 때문에. 저는 이 디도서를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왜 디도를 그레데 섬에 보낸 것일까? 실력이 뛰어나서, 지식이 높아서, 혹은 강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어서 그곳에 보낸 것일까? 여러분, 그러면 직접 바울이 가면 되는 겁니다. 바울이 더 지식이 높고요, 더 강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도 디도에겐 또 다른 어떠한 것이 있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희생하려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가르치고 책망하려는 그 공의로운 모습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제 주변에 보게 되면 꼭 좋은 말만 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남이 듣기 좋은 말만 하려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디도서에서는 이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책망하고 꾸짖으라, 이렇게 반복하여 지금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책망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 책망만 한다고 해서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책망만 하게 되면 그 공동체가, 그 분위기가 더 갈등을, 더 분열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여러분, 잘하고 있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격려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서부터 우리 사회가, 우리의 삶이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일단 남들보다 더 앞에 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책망부터 하고 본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격려해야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좋은 에너지가 흘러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사고치고 문제가 생겼을 때에도 격려가 필요합니다. 격려가. 그 잦은 실수 있을 때마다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그렇게 책망하게 되면 그 당사자는 또 다른 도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위축되어서 또 다른 생각을 가질 염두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참 어렵죠. 이 격려와 이 책망의 황금 비율을 찾아내는 것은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람인지라 많은 실수를 하게 되죠. 책망해야 할 자리에 격려를 하게 되고 격려를 해야 할 그 상황에서 책망하는 그런 실수를 많이 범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실수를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라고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보낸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 교회에 보낸 이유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여러분들 그 가정 가운데 보낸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섬기는 마음, 그리고 주님이 그렇게 했듯이 자기 목숨 내어주는 사랑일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신청이 이야기에 우리가 감동하겠습니까? 그 딸이 아버지를 위해서 사랑으로 희생하는 그 섬김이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지하철 철로에 추객이 넘어져 있지만 구하기도 하고, 또 불이 나서 위험에 처해져 있는 아이들을 구해내는 사람들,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왜 열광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이타적인 남을 사랑하는 그 섬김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한글날입니다. 우리가 이 글을 말하고 쓰고 읽을 수 있게 된 이유는 어느 한 사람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무너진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 가운데 그러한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고통과 슬픔의 그 아픔의 자리에서 기쁨을 선포하고 희망을 선포하며 소망을 외칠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디도는요, 자신에게 주어진 일이 있을 때마다 환경과 그 상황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섬기듯이 주님께 하듯이 사람을 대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람을 대할 때에 주님께 하듯이 맡겨진 일이 있다라면 그것을 감당할 때에 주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대한다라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경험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으로 축복의 일터가 될 것이며 그 한 사람 때문에 주님의 다스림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한 사람으로부터 살아계신 주님의 임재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이 부천동광교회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주님의 축복이 흘러 넘칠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고 더 섬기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새벽에 마음을 다해 전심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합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고 무너져버린 이 삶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찾지 못하여 주님께 겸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나의 마음 가운데 아픈 곳에 손대 주셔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전 세계가 코로나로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 사회도, 이 교회도, 이 가정도 아픔과 고통의 슬픔의 소리가 마구마구 들리는 이 상황에 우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주님, 이럴 때마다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 하나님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보낸 이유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나를 이 교회에 보낸 이유, 나를 이 가정에 보낸 이유를 기억하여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헌신이 무엇보다 필요한 시대입니다. 주님을 닮은 그리스도인들이 더욱더 생겨나야 할 사회입니다. 내가 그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 사람이 되어서 이 한국교회에, 나의 가정 가운데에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채워지고 놀라운 은혜의 긍휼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경험을 경험하는 나의 인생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 하나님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보낸 이유, 그 말씀을 묵상하여 나도 이 교회 가운데 보내신 이유, 나를 이 가정 가운데, 나를 이 직장 가운데 보내신 이유를 기억하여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직장과 그들이 마주하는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